안녕하세요. 금요일 오늘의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침을 깨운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가수 변진섭 씨가 부른 희망사항이라는 노래가 크게 히트를 쳤었죠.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사람으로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이성에 대한 이 희망사항을 이야기하는 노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했던 노래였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배우자에 대한 희망사항, 또 자녀에 대한 희망사항, 또 나에 대한 희망사항 등 많은 희망사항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렇게 하면 좋겠어? 이렇게 해주면 좋겠어? 이상적인 모습을 기대하며 기준을 제시합니다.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사람을 기대하는 것처럼요. 우리도 서로에 대한 희망사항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향한 희망사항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이 감독과 집사에 대한 희망사항, 그 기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이 희망사항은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청바지가 잘 어울려야 하는, 무엇을 해야 하는 이 외적인 요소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또 특별히 이 섬기는 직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 외적인 요소보다는 이 내적인 요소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감독과 집사는 각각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되고 어떤 것을 갖춰야 될까? 이 감독은요, 이 가르치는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인데요. 거룩하고 존경할 만한 사람, 모범, 모범적인 사람, 복음의 진리를 올바르게 가르치게 할 사람, 가정을 믿음으로 잘 다스리고 사회에서도 좋은 평판을 얻어야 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 집사는요, 깨끗한 양심을 가진 자, 충성된 자, 그리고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 가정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이 여러 가지 이 기준을 제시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 데 있어서 어떤 능력, 큰 능력을 요구하지 않으시고요, 위대한 믿음, 또 교회를 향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사단은요, 이 교회를 섬기는 데 있어서 나의 능력을 보게 합니다. 나의 상황을 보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사단의 음성에 흔들리지 않고요, 끝까지 하나님 안에 거하는 믿음, 복음을 위해 사는 차별된 믿음, 어떤 상황과 위기 속에서도 믿음으로 이겨내고 주님을 바라보는, 그것을 뛰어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요, 더 나아가 하나님과 연합하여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즉, 하나님은 무엇을 가지고 있어서 교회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때문에 내가 좀 상황이 괜찮아지면, 나아지면 교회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으로 충만하여 교회를 섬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평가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처럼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어떠한 판단 기준을 생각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나의 모습을 돌아보고 스스로에 대한 평가를 내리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주저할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 스스로가 정말 청바지가 잘 어울려야 되고 무엇을 갖춰야 되고 내가 무엇이 있어야지만 교회를 잘 섬길 수 있다라고 착각하며 이 외적인 요소에 집중할 때가, 집요하게 우리가 그것을 찾으려고 할 때가 참 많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은 우리를 존재로 사랑하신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그 사랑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에 반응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이 감독과 이 집사의 직분을 넘어서요, 그 사랑으로 인해 하나님 중심으로 교회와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순간에요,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말씀을 근거하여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앎과 삶이 일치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감독과 집사에게 요구되어진 삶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삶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교회를 섬기는 자에 대한 희망사항은 어떤 능력이 있어서 교회를 이렇게 만들어갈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충성된 자, 교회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한 사람을 원하고 또 찾으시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초대교회의 일곱 집사를 세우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능력으로 사람을 세우지 않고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을 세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한 가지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교회를 섬기고 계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 충성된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바로 세우는 그런 결단이, 또 결단을 세워보았으면 좋겠고요. 또 교회를 섬기는 데 있어서 두렵고 주저되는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내 모습과 환경, 어떤 그 외적인 요소에 집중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충성된 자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하십니다. 십삼 절의 말씀 집사의 직분을 잘하는 자들은 아름다운 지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에 큰 담력을 얻느니라. 아멘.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며 주시는 그 아름다운 지위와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주님께서 주신 사랑과 은혜 안에 머물며 하나님의 교회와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우리의 삶을 들여 끝까지 충성된 일꾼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을 더욱더 섬기는 마음 넘치게 하시고 내 상황과 내 마음 또 내 어떤 외적인 요소 때문에 하나님의 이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데 주저한다면 하나님 끝까지 주님을 향한 이 열정 또 주님을 향한 그 사랑에 집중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는 믿음으로 산다. 성도는 믿음으로 산다. 나의 모든 길 주님 인도하시리. 성도는 믿음으로 산다. 성도는 하늘 은혜로, 성도는 하늘 은혜로 산다. 성도는 하늘 은혜로 산다. 하늘의 양식 참된 하늘의 소망, 성도는 하늘 은혜로 산다. 말씀으로 살아갑니다. 성도는 말씀으로 산다. 성도는 말씀으로 산다. 성경에 쓰신 주의 생명의 말씀, 성도는 말씀으로 산다. 아멘. 성도는 눈물 기도로 산다. 성도는 눈물 기도로 산다. 눈물의 간구 주님 외면치 않네. 성도는 눈물 기도로, 우리 한 번 더, 성도는 눈물 기도로, 성도는 눈물 기도로 산다.
성도는 눈물 기도로 산다. 눈물의 간구 주님 외면치 않네. 성도는 눈물 기도로 산다. 복음으로 살아갑시다. 성도는 복음으로 산다. 성도는 복음으로 산다. 나의 모든 죄 대신 지신 십자가, 성도는 복음으로. 우리 한 번 더 성도는 복음으로 삽니다. 성도는 복음으로 산다. 성도는 복음으로 산다. 나의 모든 죄 대신 지신 십자가. 이제 믿음의 두 손 높이 들고 찬양합시다. 하나님 영광 위에, 하나님 영광 위에 산다. 하나님 영광 위에 산다. 나를 지으신 주님 그분 뜻대로 하나님 그렇게 살게 하실 주의 말씀 기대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